도솔산지구 전투 상황도를 돌에 이래 새겨놨습니다. 이곳에서 보는 경치도 참 좋습니다. 저 위에 보이는 봉우리가 도솔산인 것 같습니다. 도솔산 지구 전투 위령비입니다. 도솔산 가는 길은 철문으로 막아놨습니다. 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가을에 낙엽이 들면 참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 해안면 펀치볼 오는 터널이 뚫리기 전에 옛길입니다. 옛날 6.25 전쟁 때 해병대가 아마 여기 이곳에서 전투를 벌인 것 같습니다. 저기가 도솔산입니다. 그리고 저 왼쪽에 높은 봉우리가 대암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벌써 단풍이 들려고 하네요. 멋집니다.
도솔봉입니다. 그 왼쪽에 저 봉우리가 대암산입니다. 대암산 아래로 펀치볼이 보입니다. 양구군 해안면 펀치볼입니다. 왼쪽에 저 산으로 난 길이 옛날 옛길, 앞으로 내려가야 될 길입니다. 지금부터 그 펀치볼 둘레길을 한번 같이 걸어보겠습니다. 아, 가야 할 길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곳은 한 해발 한 800m 정도 되는 곳인데, 아, 경치가 좋네요. 아, 나무가 외롭게 서 있습니다. 아, 왼쪽에 대암산이 보이고, 오늘 걷는 이 펀치볼 둘레길도 상당히 멋집니다. 저 멀리 을지 전망대하고 가칠봉이 보이네요. 나무 두 그루가.